이어서 다섯 번째 발표조인 쓰리피조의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쓰리피의 쓰리피조의 광고주는 당근마켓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육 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먼저 어, 전반적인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자사와 타사 분석에 대한 내용, 이후 소비자 분석을 통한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컨셉 방향을 제시하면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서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혹시 이천삼 년에 네이버 카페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중고나라라는 이름을 가진 카페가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이후 우리나라 중고시장은 점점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팔 년 사조 원이었던 중고거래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 년 약 이십조 원의 규모로 성장했고, 그에 따라 이천이십 년 약 사백팔십만 규모의 중고거래 앱 월 사용자는 이천이십 년 시월에 들어 약 구백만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스마트폰 이용자 네 명 중 한 명이 중고거래 어플을 사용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김난도 교수는 저서 트렌드 코리아를 통해 중고는 저성장이 악화하는 가운데 소비자들이 소비를 통해 행복을 추구하는 방법이라고 말했는데요. 이천십팔 년 사회 전반에 공유경제가, 공유경제 붐이 일어나면서 공, 죄송합니다. 공유경제 붐이 일어나면서 중고거래의 허들이 낮아졌고, 이후 새 제품을 구매하여 소비하는 소비 행태가 아닌 중고거래를 통해 지속 가능하고 윤리적인 소비를 하는 소비 행태로 전환되었습니다. 중고거래가, 음, 이를 통해 중고거래가 사회적, 정치적 신념을 이야기하는 미닝아웃의 형태로 나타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앞서 들어가면서 중고나라를 언급했었는데요. 중고시장을 크게 성장시킨 기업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당근마켓입니다. 당근마켓은 이천이십 년 일월 삼백육십만이었던, 삼백육십만이었던 사용자에서 점차 성장하여 이천이십 년 시월 기준 팔백이십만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최근 핫한 이커머스와 비교했을 때도 높은 앱 하루 이용자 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 다른 중고 기업을 분석해 보았는데요. 번개장터의 경우 국내 최초로 중고거래 어플을 출시하였으며 십 대, 이십 대 사용자들의 비율이 가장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소비자 개인에 맞춘 중고 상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취향거래 플랫폼을 제공하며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중고거래에 조금 더 힘을 싣고 있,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고나라의 경우에는 회원수 이천오백만 명으로 회원수 기준으로는 국내 최대 규모이며 최근 드랍시핑과 같은 신사업 구축으로 영역을, 영역을 확장하며 중고나라 역시 중고 쪽에 조금 더 힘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조금 더 세부적인 분석을 위해서 중고시장 상위 세 개의 업종을 모바일 인덱스를 통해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래프에 보이시는 것처럼 당근마켓이 번개장터나 중고나라에 비해 높은 고착도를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두드러지는 지표를 통해 중고거래가 주말에 자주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 인당 평균 사용시간을 비교해 보았을 때도 당근마켓이 오 분 삼십 초로 번개장터나 중고나라에 비해 조금 더 높은 사용시간을 보이고 있었으며 특히 중고나라에 비해서는 약 여덟 배 정도 높은 사용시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중고거래 일 일 평균 실행 횟수에서도 당근마켓이 칠 점 사 회로 번개장터나 중고나라에 비해 조금 더 높은 실행 횟수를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앞선 세 개의 지표를 통해 당근마켓이 중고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저희는 중고시장 일 위를 구축하기 위해서 나아가야 할까요? 아닙니다. 당근마켓은 중고거래 시장을 장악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 커뮤니티 활성화를 목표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앱스토어에서는 쇼핑 카테고리에서 소셜 카테고리로 이동하면서 조금 더 소셜 쪽으로 힘을 쏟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근마켓은 나아가고자 하는 카테고리에서 어느 위치에 있을까요? 당근마켓이 설정한 주요 케이피아이는 체류 시간과 방문 빈도입니다. 소셜 커뮤니티 카테, 아, 플랫폼에서는 사용자들이 어플에 얼마나 자주, 그 다음에 얼마나 오랜 시간을 접속하고 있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소셜 앱 경쟁 상대로는 블라인드와 같은 특정 세그먼트를 겨냥한 서비스가 아닌 대표 소셜 앱들을 선택해 데이터를 비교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전에는 중고 카테고리에서는 높, <clears throat> 그 상위에 있었던 지표들이 소셜 커뮤니티 앱 업종으로 왔을 때는 나 최하위를, 어, 최하위에 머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당근마켓의 고착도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최하위에 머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인당 평균 사용 시간에서는 이십이 분 사십팔 초로 어, <clears throat> 가장, 어, 가장 최상위를 기록하는, 아, 최상위 수치를 기록하는 페이스북에 비해 당근마켓은 오 분 삼십 초로 약 페이스북의 사분의 일 정도에 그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는, 음, 아, 네. 또한, 음, 소셜 커뮤니티의 기능으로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일일 평균 실행 횟수는 당근마켓이 칠 점 사로 낮은, 다른 소셜 앱에 비해 낮은 것을 볼 수 있었으며, 월간 실행 일수에 따른 사용자 비교를 해보았을 때도 월간 실행, 실행 일수가 이십 일 이상인 헤비 유저의 비율이 다른 소셜 업, 앱에 비해서는 현저히 낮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소셜 커뮤니티는 사람들과 소통하고 킬링 타임 용도로 하루에 수차례 방문하지만 당근마켓은 중고거래라는 목적성이 있을 때만 방문하기 때문에 커뮤니티로는 잘 활용되지 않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소비자들 대상으로 조사해봤을 때 당근마켓이 중고거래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top of mind로 자리 잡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중고거래 이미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에게 커뮤니티 플랫폼으로 인식되기 어려울 것 같다는 점을 도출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당근마켓에 대한 이용자들의 인식을 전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에 앞서 우리는 우리의 소비, 소비자들이, 이용자들이 누군지 알아보았습니다. 당근마켓의 주 이용자들은 삼, 사십 대 여성들, 이들은 당근마켓의 전신인 판교마켓부터 이용하고 알렸던 초기 이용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그들이 주-, 동시에 소지하고 있는 어플을 바라봤을 때 육아 관련 어플이 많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진입장벽이 높고 폐쇄적인 맘카페를 벗어나 당근마켓에서는 육아 정보 및 용품 그리고 동네 정보들을 공유하여 초기 당근마켓을 바이럴한 주역들입니다.
그렇다면 당근마켓을 외면하고 있는 이용자들은 누구일까요? 여기 보시면, 아, 잠시만요. 어. 당근마켓에서는 십 대, 이십 대 이용자들의 사용률이 낮은 것을 볼 수 있고 헤비 유저의 비율이 낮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십 대, 이십 대가 자주 활용하는 커뮤니티 플랫폼은 무엇일까요? 바로 인스타그램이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십 대, 이십 대 헤비 유저의 비율이 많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외면하는 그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주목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이들은 Z세대, 디지털 네이티브로서 이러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정보를 직접 만들고 퍼뜨리는 것을 좋아하며 가치 소비와 경험을 중시, 중요시 여깁니다. 또한 오프라인 체험을 선호하며 오투오를 통해 해당 체험을 확산 및 공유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지역 기반 당근, 당근마켓 커뮤니티 플랫폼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Z세대와 지금 당근마켓을 잘 활용하고 있는 밀레니엄 세대, 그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엠지세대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Influenceable, fun play. Influenceable이란 자신의 영향력을 알고 행동하며 변화를 만드는 그들의 특성입니다. 엠지세대는 자신의 영향력을 개인 간의 관계를 넘어 사회로 펴, 퍼지는 것을 경험한 세대이며 자신의 영향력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누군가에게 성향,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즐기고 그 영향력이 사회로 퍼져나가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놀이판의 fun과 플레이, 놀다 플레이를 합친 합성어인 펀플레이입니다. 펀플레이는 콘텐츠를 단순히 보는 소비행위가 아닌 자유롭게 반응하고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모두가 놀 수 있는 놀이판을 만들어 나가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그들이 어떤 영향을 어떤 판에서 확산시키도록 할 것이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소소한 동네 이야기 정보를 나와, 나와 오프라인 연결고리를 가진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당근마켓 커뮤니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개인화된 사회에서 가까운 이웃 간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고 교류할 수 있는 동네 생활 플랫폼, 그것은 당근마을에 사는 당근족.
그래서 우리는 influenceable한 엠지세대를 당근족이라고 칭하고 그들이 놀 수 있는 판을 당근마을로, 아, 당근마을로 정했습니다. 그들을 당근족과 당근마을로 묶어서 그들이 소속감과 유대감을 느낄 수 있도록 했고, 그들이 편하게 소소한 그들 주변 이야기와 정을 나눌 수 있는 장소로 제공하, 제공하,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에게, 당근족에게 당근마을의 유대감을 제공하여 인지시키고자 합니다. 당근족은 당근마을에서 공유되는 리뷰와 정보의 신뢰감을 느끼며 이용자들끼리 호의를 주고받습니다. 이는 당근마켓이 동네 생활이라는 오프라인 연결고리를 가진 사람들을 모아두어 소속감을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의 편안함과 오프라인의 소속감, 신뢰감은 그들에게 유직, 유대감을 제공할 것이고 사람들은 당근마을을 인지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중고마켓과 소셜 시장 점유율 경쟁보다는 우리 동네 사람들의 일상 점유율을 높여야 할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유대감을 가진 당근족들이 당근마을에 머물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점유해야 합니다. 그들의 팜플레이 장소가 당근마을이 되면 더 많은 지역적 참여, 즉 체험이 일어날 것이고 당근마켓은 중고 거래를 넘어서 그들의 일상도 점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차후에 이렇게 수집된 로컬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양한 지역 밀착형 파생사업 기회를 모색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근마켓의 최종 지향점은 휴먼 터치를 활용한 당근마켓의 연결을 전달하여 확산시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언택트 트렌드가 더욱 조명을 받으면서 기술이 지향해야 할 방향이 인간과의 단절이나 대체가 아니라 인간적 접촉을 보완해 주는 역할이어야 한다는 점이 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언택트와 대척점에 있는 것이 휴먼 터치이기에 휴먼 터치는 언택트의 역설이지만 언택트를 위한 첨단 디지털 기술이 발전할수록 역설적으로 사람들은 따뜻한 감성과 정에 목마릅니다. 당근마켓은 사람들을 따뜻한 정으로 연결해 줄 수 있는 우리 동네 커뮤니티입니다.
어, 역할 말씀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저희 조는 매일 만나 모든 과정을 함께하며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자료 분석을 함께 하였습니다. 시장조사 디자인 분석은 김재현 팀원, 소비자 분석 및 컨셉 도출에는 이은경 팀원, 세밀한 트렌드 분석 및 기획에는 손문혁 팀원이 좀 더 치중하여 조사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섯 번째 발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심사위원분들께서는 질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당근마켓이 시장 일 위인데 왜 지역 커뮤니티를 표방하는 거예요?
맨 처음에 대표님의 시작이 중고거래를 잡기 위해서가 아니라 중고거래는 그들에게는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엠에이유 사용자 이용 규모를 늘리기 위한 수단으로 먼저 쓰였기 때문이고요. 지금은 이제 천만 명이 넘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사업 다각화를 통해 지역 커뮤니티 플랫폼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뭔가 다른 의미가 <laughs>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아, 그래요?
그 보통 커뮤니티를 만드는 사람들 목적이 커뮤니티를 잘 만들어서 거기서 commerce를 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미 commerce를 하는 commerce를 하려고 해서 잘 되는데 왜 커뮤니티로 다시 백을 하려고 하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어 지금 보면은 번개장터는 매출이 나오는데 당근마켓은 뉴스 자료에 매출이 안 나와요. 혹시 매출이나 수익성이나 아니면 여기 그 수익 모델이 뭔지 혹시 확인해 보신 적 있어요?
아, 네. 당근마켓은, 당근마켓은 이제 거래 수수료를 받지 않는 그냥 중고 거래 플랫폼만 제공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수익이 없고, 지금 벤처 투자를 사백육십억 정도 받아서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당근마켓을 유지해 나가고 있고, 지금 앞으로 지금 수익 모델이 명확하게 돼 있진 않지만 지금 당근마켓이 사천, 아, 육천, 우리 전국을 육천 개 정도로 세그먼트 해가지고 그 지역 기반 사용자들에게 어, 뭐, 광, 네. <laughs> 지역 광고를 이제 유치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 뭐 대기업이 들어와서 광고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동네 지역, 우리 집 앞에 있는 반찬 가게 아니면 뭐 세탁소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나가고 있고, 그들이 왜 커뮤니티로 나아가고자 하냐면 처-, 애초에 시작부터 커뮤니티를 지향했지만 그러기 위해 사람들을 모아야 한다.
음,
그래서 지역 기반으로 직거래를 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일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제공하고자 그 수단으로 중고거래를 사용한 것이고, 그 이후에는 이제 지금 계속되는 이제 세그먼트된, 잘 세그먼트된 이 지역 기반을 활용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다각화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직 네,
음, 네네네.
아, 플러스 첨언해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다가올 수 있게 말씀드리는데요. 만약에 그 동네에 김치를 잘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약간 클래스를, 지역 클래스를 열어가지고 뭐 운영하면서 그거에 기반한 수수료를 또 받을 수도 있고, 플러스로 뭐 그 지역 주민이 만든 김치라고 해가지고 그걸 파는 플랫폼으로 더 나아가고자 해서 더 다양한 그런 지역 사업들을 노리고 있고, 어떻게 보면 포털 및 약간 정보 공유 거래 이런 좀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런 정보는 그 쭉 그냥 구글링하면서 찾아보신 거예요? 아니면 어디 자료가 있었나요?
그 여러 차례 이제 기업의 공동 대표 두 분이랑 그리고 그 이제 관계자분, 관계자들의 인터뷰를 저희가 참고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피티 한 세 번째 장 정도 한번 다시 넘겨봐 주시겠어요? 그 중고 키워드 빼놓으신 거, 중고거래에 대한. 네, 예. 왜 중고거래가 윤리적 소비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네, 그 이제 코로나 사태나 아니면은 이제 경제가 조금 어려워질 때 이제 소비자들이 원래는 저희가 이제 새 상품을 구매하고 이제 막 쓰고 버리는 그런 형태가 됐었는데 이제 공유 경제라든지 사람들이 조금 더 그냥 막 쓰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윤리적으로 좀 지속 가능한, 요새는 이제 그런 것들이 점차 중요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속 가능한 환경이라든지.
아, 이게, 이- 이게 환경하고 연관이 되면 윤리적 소비라는 게 말이 맞는데, 중고거래에서 윤리적 소비라고 나오니까 새 상품 쓰면은 윤리적 소비에 대한 게 아닌가라는 좀 이게 있어서 이 키워드를 뽑으실 때는 오해 없이 뽑는 게 향후에라도 좋은 것 같아서 이 그 부분을 좀 저는 질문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